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와일드그레이 첫 공을 어, 무사히 마쳤네요. 어, 저희가 첫 공 끝나고 요즘에 또 그 첫 공 인사하는 게 또 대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도 어, 뭐 거창하진 않지만 앞으로의 뭐 각오라던가 이렇게 저희 첫 인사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일 엠씨를 맡게 된 예, 제이엠 정민입니다. 아, 분위기가 좀 어색한 것 같은데 음악을 좀 깔아야 <laughs> 디제이. 네, 자 그러면 우선 우리 아 저도 오늘 저하고 우리 리온 배우는 어, 공연을 첫 공, 아, 재연을 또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오늘 온전히 첫 공을 한 우리 로스의 인사말을 어, 오 분 정도. 네.
오 분이요?
네, 네, 네. 저희가 준비한 게 없는데 시간은 조금 끌어야 돼서 오 분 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분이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일단 안녕하세요. 로버트 로스 역할 맡은 조민호라고 합니다. 네, 일단 첫 공 인사를 드리기 이전에 아직 긴장이 좀 덜 풀려서요. 지금 제가 무대를 좀 생각보다 오랜만에 서기도 했고, 아, 오늘 일단, 아, 일단 이것보다 일단 오늘 찾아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공연 보러 와주셔서 첫 공연부터 제가 보이는 좌석은 꽉 찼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전합니다. 어, 긴장도 많이 했고 연습 육 주 정도 연습하면서 저 스스로 되게 느낀 것도 많은 시기였던 것 같고, 또 이 와일드 그레이라는 작품을 만났을 때 뭘 가장 크게 느꼈냐면, 이 작품을 만드신 분들 있잖아요. 창작진 분들, 작가님, 작곡가님, 안무 감독님, 연출님, 조연출, 조안무 감독님 뭐 포함해서 이 창작자들이 이 와일드 그레이라는 작품을 얼마나, 얼마나 아끼고 얼마나 애정하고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정말 매일매일 너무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연습하는 내내 조금 최대한 정말 누가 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또 이들이 사랑하는 것만큼 저도 이 작품을 정말 많이 사랑하려고 노력했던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
뭐 첫 공 오늘 큰 사고 없이 올라갔고 감사하게도 앞으로 또 팔월 말까지 이 무대에서 점점 더 진해지고 짙어지고 매워지고 여러 가지 정말 다양한 맛들로 그냥 아주 맛있는 공연으로 점점 익어갈 테니까요. 그리고 저, 저도 그 사이에 저들의 이야기를 또 더 잘 전할 수 있는 로스가 되도록 노력하고 있을 테니까 막공까지 모두 건강하게 이렇게 극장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우리 와일드그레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
어, 네, 그래서 오늘 아무튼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었고 오 분 어떻게 됩니까?
어우, 됐어요.
네, 됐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뭐 한 다, 말하고 싶은 거 다 하면 한 오십 분 될까 봐 저도 이만 자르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 오늘 괜찮아요. 그러려고 만든 자리니까 예, 오십 분 채워보세요. 아, 아, 여기서? 아, 제가 또 말을
정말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 찾아와 주셔가지고 저희 막공까지 더 많이 보러 와주세요. 한 번만 보지 마시고 두 번, 세 번 보러 와주시고 저희 객석 많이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보시 역할을 맡은 김리현입니다. 어, 저는 이번 두 번째 역할이 아니라 두 번째로 아니다. 두 번, 네, 두 번째로 한 역, 역할인데 어, 너무 저희끼리 재밌게 열심히 다시 전의 것을 버리고 새로운 대화도 많이 하면서 어떻게 더 새로운 좋은 캐릭터를 만들 수 있을까 많이 고민했던 것 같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기존에 했던 우리 다른 인물들이나 우리 새로 오신 분들이나 너무나 행복하게 열정을 갖고 연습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항상 객석을 채워주시는 우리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저희가 공연 올릴 수 있게 도와주신 우리 스태프 선생님들, 그리고 연출님, 뭐 대표님, 뭐 분장쌤, 매니저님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 공연까지 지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이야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가운데. <laughs> 네, 어, 와일드그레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품입니다. 어, 어디서 느꼈냐면 공연이 끝나고 <laughs> 인사를 하러 나오는데도 어, 그 여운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알 수 없는 뭔가 진한 감동이 밀려와서 오, 커튼콜 할 때 눈물이 날 뻔했어요. 어, 이런 경험은 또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네요. 제가 정말 이 작품을 좋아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매번 누누이 좋아한다고 말했던 것 같고, 네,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지없이 너무 즐겁게 공연을 했고, 또 우리 새로 한 친구와 또 우리 리엔이도 같이 함께 힘내면서 열심히 해줘가지고 정말 즐거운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기세 몰아가지고, 예, 기세를 몰아서 앞으로 마지막까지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세를
어, 이제 시작했으니까요, 여러분. 예, 주변에 많이 많이 소문 내주시고 같이 함께 꼭 보러 와주십시오. 아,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포토 타임을 한번 가져볼까요?
네.
네.
포토 타임.
아유, 우리 도시는 또 소중한.
아니요. 아, 우리 앉을까요?
어, 그럴까요?
약간 이게 이쁘죠? 서서 하는 것보다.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아닌가 봐요.
약간
아, 맞나?
예, 좋습니다.
아, 이, 이 내가 말하는 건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야.
아, 여기 아니에요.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laughs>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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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약간 이, 어, 어,
조금 가까이 그 붙어가지고.
아, 오케이. 어, 좀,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가 예, 정면을 아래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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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올라가도록 할게요.
정면부터 할까요?
좋습니다. 네, 시작.
그 포즈가 없이 그냥 쳐다보는 건가요?
예? <laughs> 포, 포즈도 정해줘야 돼요?
그냥 아, 모르겠어요. 그냥 아니, 알겠습니다.
그래,
지그시 볼까요? 아니면 그냥 지그시.
좋아요. 어, 좋습니다. 자, 활짝 웃으면서 보죠.
네.
네, 자, 이제 오른쪽.
네.
오른쪽. 아, 뭐예요?
다음 왼쪽. 어? 어? <laughs> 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인사드리고 저희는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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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